그러니까 애굽 왕이 이제 앗수르와 전쟁을 하기 위해서 가는데, 요시야는 생각할 때 자기 땅을 지나가니까 저 애굽 왕을 막아야 되겠구나 하고 전쟁에 참여합니다. 그런데 놀랍게 말이죠, 애굽 왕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신을 보냅니다. 뭐라고 말하는가 한번 들어봐요. 애굽 왕 느고가 요시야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전한 말이 여기 있습니다. 한번 이렇게 말해요. 느고가 요시야에게 사자를 보내어 가로되 하나님이 나를 명하사 속히 하라. 그러니까 전쟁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이 이 전쟁에 나오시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나는 당신과 전쟁하기를 원치 않으니.